별로 그 죄인의 목소리를 듣고 싶지 않습니다. 안 할 것입니다. 저를 정신병자로 몰아서 그들의 죄를 감추려고 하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이름을 사용하여 자신들의 범죄 행각을 계속해서 지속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들의 돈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무고한 시민들이 피땀 흘려 버신 돈, 그 돈이 그들에게로 가는 겁니다. 그렇게 국민 여러분 피 빨아먹고 있는데 교회 앞에서 <laughs> 착한 척하면서 웃고 자신들의 죄가 다 용서됐다고 하며 자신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이라고 벌받아야 합니다. 어머님을 많이 사랑하지만 어머님이 범죄 사실을 인정하시고 수사에 협조를 하실 때 제가 진정으로 자랑스러운 어머님의 모습을 한 번이라도 보여주실 때 그때 연락드리고 싶습니다. 아버님도 그때 연락드리고 안고 아빠 잘하셨어요. 아빠 잘하셨어요 라고 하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들은 범죄 행각을 부인하고 오히려 저를 매도시키고 매장시키고 저를 정신병원, 정신병자로 코스프레하여 그들의 죄악을 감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 그들과 통하고 싶지 않습니다.